정면 보고 포즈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는 좌측으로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 우측 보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짧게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구 레인보우 현 레인보우 18로 돌아온 고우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영화 기대하는 부분이랑 응원의 멘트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.
사실 저 또한 제니츠를 가장 사랑하는 캐릭터로 꼽고 있는데요. 이번에 어떤 성장을 할지 그게 너무나 궁금해서 사실 시사회 초대를 받았을 때 너무너무 기뻐서 당장 오겠다고 뛰어오겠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즐겁게 보고 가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